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난 7일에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다 질문을 했었는데 학교 예술 강사 문제입니다. 학교 예술 강사가 지금 초단시간 근로자로 규정이 돼 있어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불이익을 건강보험이라든가 고용보험에도 불이익을 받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개선 노력이 필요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원래는 그 학교 예술 강사의 취지에 대해서는 의원님 더 잘 알고 계시잖아요. 이제 그것이 이제 점차 이제 요구가 좀 높아지고, 그래서 지금 바뀌는 건데요. 당연히, 당초 이제 정부가 학교의 예술 강사 제도를 둔 취지와 목적은 있고요. 네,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속 하시다 보니까 좀 더 나은 환경이라든가 이것을 요구가 있고요.
이렇게 해주세요. 지금 저 문체부에서 문화예술교육지원법 개정안 발의해놨잖아요.
예, 예.
그 이제 법 개정 문제가 하나 있고 처우 개선을 하려면 초단시간 근로를 배제를 해야 돼요. 초단시간 근로자는 아주 편법으로 운영을 한 거라. 다른 것에 비교해서 안 맞았기 때문에 법 개정도 중요해서 법 개정에 따른 시행령 개정안이 나올 거고 그다음에 예산 증액 문제가 나올 겁니다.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데 어떻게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이 부분은 정부 정책의 목적, 처음 그 추진 목적하고, 그 다음에 실제 근무하는 예술 강사들의 처우, 현재 처우 부분하고, 그걸 같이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적극적 의지가 필요해요. 다른 데하고 형평성을 보면 시간이 없어 길게 말을 못하는데 이걸 노력해
네.